이렇게 궁도 못 쓰고 죽어도 되나? 예? 아, A 안 먹었어요? 나 지금 B 먹고 있는 줄 알았네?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? A 왜 안 먹었어?
이게 무슨 일이야?
리퍼 그거 빠졌어요?
<laughs> 쌤 감사해요. 오!
나이스! 와! 아!
아, 뭐야, 나 왜 죽어?
네. 네.
아니? <laughs> 아, 킬캠 봤는데 엄청 웃기네.
밥 자냐, 임마?
아, 제가 자요. 저 임마예요?
다행이다. 아닌 줄 알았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
저 임마예요?
아, 죄송해요.
아니?
와, 원패하라니까 그걸 그냥 뚝배기를 보여주네.
죄송합니다.
아니 지금 우리 초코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너?
죄송해요.
나 못 보고.
<laughs>
뒤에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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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네, 발소리 들려요.
야, 진짜로?
<laughs>
아!
나이스. 뭐 일어났어요. 와, 망치.
난 왜 늦지?
야, 내 루시우야?
오지게 날려볼게.
위도우가 너무 무서워.
미안, 내가 나를
아니?
나
<laughs>
무서우잖아?
어? 나 왜 죽은 거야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이거 어디 가?
응?
어디 가냐고.
와! <laughs>
아,
여신이에요.
아니었어요. 머리 맞음.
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안 풀었어.
이게 쟤.
줄 알았네.
구해드릴게요. <laughs> 저 어디 가냐? 잘 가시고.
<laughs> 노성강, 노성강, 노성강.
피.
나이스. 어, 미안.
아!
<laughs>
아, 잘했어. <laughs> 네가 못한 게 뭐겠어?
아니, 나 당연히 풀피일 줄 알고 양념 도와줄래 했는데.
아주 잘했어. 안 했어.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, 잘했어.
아니야, 진짜 미안.
한 5분 전이네.
지옥으로 초대합니다.
아니, 선생님, 감사합니다. 이 무슨 행복한 지옥이람. 저는 끌고 가야 될 것 같, 안 되겠다. 망했다. 조졌다. 계세요, 님?
내가 릴리님 힐해주러 가요.
정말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우리 탱이 하나밖에 없어요.
제 힐금의 기쁨을 빼앗다니 정말 훌륭해요. Nice, nice, nice,
제타 개핀데? 안에 제타 개핀데?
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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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nice, nice. 이거 지뢰 뿌릴라나? 아니네. 왜 왔냐?
어, 우리 분피 생겼네?
초코님.
우리 누가 저렇게 아픈데.
아, 또 안 나오고.